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세원셀론텍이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공구일 공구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삼십이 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어, 일단은 세원셀론텍이 오늘 이십삼 퍼센트, 어, 외인하고 기관계에서 이제 매도가 좀 많이 이루어졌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주가가 이렇게 많이, 어, 빠졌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일단은 그 세원셀론텍이, 어, 존속법인 에스씨 엔지니어링과 이제 신설법인으로 분할해가지고 이천육 년 칠월 설립됐고요. 이제 가스 정유, 경유 그리고 석유화학, 어, 그리고 관련해서 어, 피이 사업과 엠이 사업, 그리고 줄기세포공학, 바이오공학, 건강식품, 콜라겐 화장품을 제조하는, 어, 알엠에스 사업을 함께 영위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일단 세원셀론텍이 또, 어, 제대혈 테마로 또 엮이, 엮이게 되게 엮였었죠. 일단은, 어, 최근 줄기세포를 활용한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에 좀 수혜로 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올랐었죠. 주가가 올랐었는데 일단은 줄기세포 시장에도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일단은 세원셀론텍은 다섯 개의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고요. 연결 자회사는 상해 세원 에박 유한공사랑, 어, 알엠에스 그리고 이노베이션 그리고 유케이 케모다임 등 세 개사를 포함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일단은 뭐 사실 뭐 변이 코로나 이제 변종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제대혈 관련해서 좀 이슈가 주목을 받으면서, 어, 좀 이때 좀 많이 올랐었죠. 많이 올랐다가 이 떨어지면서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세원셀론텍 한번 종목분석을 한번 해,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시가총액은 천오백억 원이고요. 현재 시가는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빠진 이천백오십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전자공시 관련해서 한번 보게 되면은 뭐 일단은 별다른 이슈는 크게 없습니다. 별다른 이슈는 크게 없고, 어, 별다른 이슈는 크게 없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어, 공매도 현황도 한번 볼게요. 어, 공매도 현황을 봤을 때도 크게 뭐 일단은 크게 뭐 공매도가 이루어진다거나 뭐 그런 부분들은 없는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일단은, 어, 뉴스 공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최근에, 음, 나온 것 중에 어떠한 뭐 악재나 이런 게 있어서 빠진 게 없는 것으로 좀 보여져요. 어, 그리고 종목분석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서 적자를 한번 봤죠. 이천십팔 년 때 굉장한 적자를 봤다가 다시 흑자 전환하면서, 어, 이천이십 년에는, 어, 좀 이렇게 분기별로 봤을 때는 좀 적자 전환을 다시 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단기 순이익 부분에서도, 어, 좀 마이너스가 좀 큰데 여기 부분은 좀 더 오르지 않았을까. 분기 삼 분기까지 봤을 때는, 어, 이천십구 년보다는 더 많이 올랐을 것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알오이 부분을 봤을 때는 일단은 삼 분기까지는 봤을 때는 좀 더 줄어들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부채 비율 같은 경우도 이 자기 자본 비율이 좀 더 줄어들면은 부채 비율이 감소를 합니다. 어쨌든 부채 비율을 좀 감소를 시켜서 어쨌든 운영 관련해서 재무제표를 좀 안정적으로 좀, 어, 키워나가고 있다라고 판단은 되는데, 오늘 주가 빠진 거는 사실 어느 딱히 크게 어떠한 뭐 이슈가 있어서 뭐 추가적으로 이제 지금 오후 세 시 삼십육 분인데 어, 추가적으로 이제 오후에 어떠한 이제 악재에 따른 뭔가 이제 한국 거래소에서 세원셀론텍의 어, 이런 시황, 시황 변동 관련해서 어, 공시를 요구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결국에는 보시면은 개인 물량들이 계속 많, 많은 이유도 있습니다. 사실 개인 물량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늘 외인하고 기관계에서 매도를 하면서, 특히나 이제 연기금하고 사모펀드 쪽에서 이제, 어, 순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많이 좀 하락세를 탔고요. 오늘은 사실, 어, 전체적으로 주가가 많이 빠졌죠. 어, 보시면은 코스피도, 어, 삼천선 아래로 좀 떨어진 상황이고요. 코스닥도 보시면은, 어, 마이너스 거의 삼 퍼센트까지 빠진, 어, 구백육 포인트로 어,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이 오늘 같은 경우에 좀 많이 빠지면서 이 주가가 좀, 어, 매도가 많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일단은 지금 크게 당황하시는 것보다는 이 하방에서 이제는 어떻게 이 이, 이 부분에서 어떻게 자리를 잡아주냐가 큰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여기 부분에서도 하락을 크게 했을 때 아래에서 하방에서 다시 자리를 잡아주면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었던 부분이 있는 것처럼 여기 부분도 똑같죠. 어, 떨어지면서 아래 하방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주면서, 어, 다시 이렇게 급등을 했던 부분이 있는 것처럼 여기서도 이제 어느 정도, 아, 하방에서 지금 이평선은 전부 다 이탈을 했지만은 여-, 여기서 어떻게 자리를 잡아주면서 올라가는 야가 굉장히 큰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 같은 경우가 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 따라 만약에 이렇게 해서, 어, 갭하락으로 시작을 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요. 높지만 만약에 갭하락으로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올라서 마감을 해준다면 다시 한번, 어, 자리를 잡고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는 충분히 있다고 보는데, 어, 일단은 내일까지가 충분히 관건인, 관건인 것 같고, 신규 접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요번 주까지 상황을 좀 지켜보다가 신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물려 계신 분들도 어느 정도 또 평단가를 낮추시려는 분들도 좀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분들도 어느 정도 하방에서 내일하고 모레, 어, 목금이 남았죠. 목금 동안, 어, 이 하방에서 얘네가 어떻게 자리를 잡아주는지 대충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평단가를 낮춰서 들어가는 게 더 빠질, 빠지면 사실 들어가는 의미가 크게 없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낮춰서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어, 마음이 많이 안 좋으실 실 거지만 제가 세원셀론텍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에이피투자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면 어, 여기 클릭을 해보시면요. 여기 무료 추천 라이브 있는 부분 있죠. 라이브 부분 있는 쪽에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면 어, 밑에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어, 계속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갑니다. 그래서 하나 클릭을 해보자면 저번 주 수요일이죠. 그러면은 뭐 삼 전 이 승 일 패 뭐 이런 식으로 세 종목이 항상 나갑니다. 세 종목 중에 두 종목은 수익권, 한 종목은 어 이제 어 홀딩 종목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나가고요. 어 밑에 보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일단은 음, 그 공지사항으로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 부분이 있고, 어, 항상 미국장, 어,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어, 체크해서 항상 올려주시니까 이것도 한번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홉 시에 추천이 나가요. 마이크프로엔드 현재가 팔천 원, 그리고 아홉 시 일 분에 대림제지, 아홉 시 이 분에 삼보판지, 이런 식으로 항상 세 종목 정도 추천이 나갑니다. 이런 차트도 같이 보여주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어, 항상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천 매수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음, 이렇게 어, 올려주시니까요. 요것도 참고하시고, 어, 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뭐 금일 수익 종목 대림제지 삼보판지, 금일 보유 종목 마이크프로엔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가고요. 어, 이런 공지도 나갑니다. 뭐 초단타로 진행하는 것이어서 매일 하는 이유는 어, 어떤 종목으로 매일 초단타를 하는지 보고 연구해 보라는 의미로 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돈으로 이제 뭐 그 몰빵을 하신다거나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은 어, 하지 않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어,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오전에 장 시황 관련해서도 어, 이런 식으로 나, 실시간으로 나타내 주니까 아, 한 번씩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이제 물리신 분들이나 아니면 단기간에 좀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좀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그 여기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무료 종목 한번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